다 타고서 짠할 때.
아, 네.
반반 아니야?
원래 러닝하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준하늘 씨 오랜만이군요.
아, 네, 반갑습니다. 지금 오늘 어떤 훈련하고 계신가요?
아, 30초 빌더 2km마다 30초씩 올리는 훈련인데 진짜 편하고 부상 없이 할 수 있는 좋은 훈련입니다.
어, 요즘 소문에 의하면은 뭐 아침 저녁에서 뭐 거의 30km가량 뛰고 계시다고 하던데, 네, 소감이 어떠신지?
사실 러닝이 좀 즐겁게 뛰어야 되는데 30km를 뛰면 즐겁지가 않아요.
네, 네. 그럼 지금 불행하신가요?
비추 비추. 불행하진 않고 재미가 없어진다.
아, 네.
금방 질릴 수도 있다.
아, 지금 질리셨나요, 혹시? 아, 그건 아니시고.
살짝 질리긴 했어요. 이번 풀코스가 마지막이 될 것 같죠.
그래도 이번에 이사고 하실 생각이신 거죠?
아, 무조건 해야죠.
아, 좋습니다.
마지막 풀코스 출마해서 청춘 프로젝트.
네. 아, 좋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화이팅 하시고.
화이팅 화이팅!
네.
어, 갑자기 시원해졌어. 해 들어가고. 돌이켜보면 엄청 살살 뛰는 것 같아. 한 700, 730 느낌에.
저희 520.
그러니까. <laughs>
저기도 있어, 저기도 있어 지금.
화이팅! 화이팅!
야, 이제 90m 4, 4, 5 페이스다, 지금 앞에. 우리 페메들 되게 빨라. 어디 uphill, uphill. 50m. 30, 20. 오케이. 네.
나이스.
오. 아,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네. 아, 화이팅, 화이팅!
네, 현재 출발 기온이 대략 10도 정도 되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거든요. 자, 마라톤에서 가장 좋은 기록이 나올 수 있는 기온은 6도에서 10도씨이기 때문에 오늘 전반적으로 기록에 대한 기대감을 갖고 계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코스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춘천 마라톤 코스 확인해 봅니다. 자, 일단 먼저 풀코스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공지천을 출발해서 의암호를 순환한 후 다시 공지천으로 돌아오는 순환 코스로 이루어져 있죠.
네. 자, 의암댐을 지나서 쭉 춘천대교까지 함께 이어가는데 그 사이에 저희가 풀코스에서는 신매대교에서 반환점을 함께 만납니다.
그렇습니다. 신매대교에서 우리가 반환하게 되면 하프 코스를 지나는 시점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네, 그리고 모든 선수들 좀 어렵게 생각하고 있는 춘천댐까지 가는 그 방향 있죠.
그렇습니다. 25km 이후에 이어지는 28km 지점까지 오르막이 전반적인 코스 중에서 가장 힘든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내리막을 지나서 이제 소양 2교까지 건너가게 되면 피니시 구간으로 함께 하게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보통 소양 2교를 건너게 되면 다 왔다라는 안도감을 갖게 되죠.
박현준 선수의 모습을 또 보고 싶다라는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요. 자, 어디까지 어떤 성적이 나타날 수 있게 되는지 한번 지금 바로 시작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많은 마라톤 팬들이 박현준 선수를 우승 후보 1순위가 아닌 0순위로 꼽고 있거든요.
네.
그만큼 박현준 선수.
아, 화이팅, 화이팅!
찍을게요. 이상호 갑시다, 형님. 화이팅!
명호 형! 명호 형! 화이팅! 힘내, 힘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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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피니시에서 앞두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피니시에서는 지금 A그룹의 마스터즈 선수들이 통과를 하면서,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서브 3를 달성한 선수들이죠.
네, 그렇습니다. 아마 오늘도 서브 3를 달성하는 남자 마스터즈 선수는 수백 명에 이를 것 같고요. 저 기록 자체가 건타임으로 측정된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3시간 3분이나 4분 이전에만 들어오면 서브 3에 성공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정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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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깜짝아. 와, 대박. 와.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수고했어요. 수고하셨어요. 야, 종훈아. 야, 짱이다, 너. 오셨어요? 미나 뭐야? 수고했어요.
형. <laughs> 했습니다.
야.
마중 나온 거예요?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짱이다, 짱.
이제.
와.